네, 저희는 광주 특구 연구소 기업의 역량 강화를 위한 사업을 시작으로 최근 애로 해결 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애로 해결 지원 사업이란 광주 특구에 소재하고 있는 134개의 연구소 기업들을 대상으로 그들의 수요 니즈를 파악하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지원 교육이나 컨설팅, 그 다음에 애로 해결 맞춤형 밀착 지원을 하는 컨셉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 세미나의 일환은 지금 현재 기술 기반으로 창업한 연구소 기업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들은 사실 기술 특례 상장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교육 세미나에서는 한국거래소의 김종우 소장님을 모시고 코스닥 시장 상장을 통한 기업 성장 전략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전년도까지는 저희가 약간 일방향적인 프로그램 지원 체계였다면 올해부터는 연구소 기업들의 사전 수요 조사를 통해서 그 그룹별로 연구소 기업들이 어떤 부분들에 대한 니즈가 있는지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금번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연구소 기업들 중에서도 기술 특례 상장에 관심이 있는 굉장히 단기간에 매출과 고용의 성장이 있는 기업들의 기술 특례 상장에 니즈가 있음을 확인하고 이러한 강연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기업 대표님들도 좋은 시간을 가졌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이 강연 세미나에는 특별히 기업들을 보육하고 있는 기관의 accelerating 실무자분들께서 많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그분들도 일단 기술 특례 상장에 대한 제도나 기업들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많이 익히고 가기 때문에 그분들하고도 좋은 네트워킹으로 서로 우리가 우수한 기업을 서로 이렇게 공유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데 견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지원하고 있는 교육이나 맞춤형 밀착 지원 프로그램들이 단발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기술특례 상장 강연을 시작으로 광주 지역에서도 뭔가 기술 기반의 우수한 창업 기업들이 많이 성장해서 꼭 기술특례 상장하는 기업들이 연구소 기업에서도 배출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